LXG 3140 트랙터 구매 문의 01086751914 판매 물품 LXG 3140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용인 판매자 조철희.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농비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2016년식 500시간 면세 가능 판매 가격 1380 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8675에1914 L s x G 3140 트랙터 판매 합니다. 관심 있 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